안녕하세요. 메가시터공감 채널입니다. 아무것도 하지않아도되는밤 34번째 이야기로 인사드립니다. 우리는 흔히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믿음이 성공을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을 믿고 확신을 가지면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모든 상황에서 할 수 있다는 믿음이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이 믿음이 현실을 왜곡하고 필요한 준비 없이 무모한 도전을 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오늘은 할 수 있다는 믿음의 함정을 통해 진정한 성장과 성공을 위한 균형 잡힌 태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는 믿음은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는 사람은 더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믿음이 지나치면 현실적인 준비 없이 도전에 나서거나 실패를 인정하지 못하는 태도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충분한 연습 없이 무대에 오르는 사람은 자신을 믿는 것만으로 좋은 공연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면 필요한 노력을 소홀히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성공을 위해서는 할 수 있다는 믿음과 함께 현실적인 준비와 전략이 필요합니다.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현재 상태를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이해하고 필요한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성공의 핵심입니다. 또한 실패를 성장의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무조건 성공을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를 통해 배우고 개선하는 것이 더 중요한 과정입니다.
자신을 믿는 것만으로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과정이 결국 큰 성취로 이어집니다. 할 수 있다는 믿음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지만 그 믿음이 현실적인 준비와 함께할 때 진정한 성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이 자신을 믿으면서도 균형 잡힌 태도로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메가시터 공감은 언제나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